네, 저희는 오늘 스케줄이 끝나고 농구를 하러 갑니다. 남자는 또 농구죠? 하지만 사실 제가 농구를 잘 못해요. 또 비주얼만 농구를 하시는 분도 한 명 계시죠.
약간 서, 서태웅 느낌으로 좀.
하지만 이 친구도 농구를 못해요.
농구 아예 할 줄 모른다. <laughs> 싫어요.
자, 키는 백구십?
나도 있어.
존나면 여기 있죠.
네, 오늘 머리 멋있게 했네요.
야,
그 머리 왜 한 거야? 네? 헤어밴드 뭐야?
이게 이게 중요하다. 이게 농구의 상징이에요.
농구를 하러 한강으로 갈 거예요. 이 밤 공기를 맡으며 농구를 하겠습니다. Let's go!
I got a best D J.
기타는 이 기타지. 와우.
약간 차, 차 라이브인데 이거? 차, 차 라이브인가?
힙합을 가라.
Diamonds all white. Lucky for you, that's what I like. That's what I like. Lucky for you, that's what I like. That's what I like. I will never make a promise that I can't keep. I promise that your smile ain't gonna never leave. Sometimes bad is a good time.
돈이 몰아치는 흐르는 강물 거꾸로 거슬러 흐르는 농구를 거꾸로 거슬러.
농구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농구장. 어, 키 커 보여. 농구를 하기 전에는 몸을 풉니다. 이렇게 풀어줘야 됩니다.
레이업 한번 보여줘.
네, 저 형 레이업 한번 해볼게요. 저는 뭐 농구가 생활화돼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레이업 정도는 뭐 레이업 정도는 뭐 기본적으로
아. 내가 같이 뛰어줄게.
그래서 숨쉴 틈이 없어.
괜찮아, 괜찮아.
아무 일도 없었던 거야. 우리는 아무 일도 없었던 거야.
슛이 너무 안 들어갔어.
Hustlers, hustlers, gangsters, bad bitches and your ugly ass friends. Can I? What y'all trying to do?
집에 갑시다.
자, 집에 갑시다.
자, 다 놀았으니까 살짝 가방 하나 그래. 조용히 가자. 다 같이 밥 먹으러 왔어요. 고기,
진환이 형 너무 섹시한 거 아니에요?
고기. 저는 먹으면 먹는 대로 찌는 스타일이라 얘는 항상 잘 먹습니다. 먹어도 살이 안 쪄요. 이렇게 양파를 얹어서 아, 야, 너 맛있게 먹어봐. 그거는 경박하게 먹는 거고. 준호야, 맛있게 한번 먹어봐. 먹방의 정석 한번 보여줘.
와,
아이콘, 아이콘계 양정우.
참. 뭐야? 마늘. 좀 소식하고 있어요.
너무, 너무 식단 관리하는 거 아니에요?
어, 맛있겠다. 그래서 한 입에.
팬싸러 왔지. 네, 여기는 잠실, 잠실입니다. 받아주면 안 돼? 저 혼자 상황극 중인데 아무도 받아주지 않습니다. 이거 심각한 상황입니다. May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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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me, help me.
Mayday,
가까이 가면 좀 어.
형 약간 이렇게 알감자 알토란처럼 나오던데.
어, 나 약간 그냥 대충.
<laughs>
매력티비 안녕하세요. 저희 컴백했어요.
진환이 형 또 목소리 깔았어. 봤어 내가.
저희 컴백했어요. 편한 마음으로 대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매력티비를 믿고 저의 뭐 모든 치부를 다 드러낼 수 있습니다.
오.
네.
와, 자신 있나 보네.
네, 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달라는 겁니다.
큰일 날라고.
리더, 리더 삼아.
적극적으로 진짜 적극적으로 자고 있어요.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렇게 주무시면요.
최대한 편한 자세를 찾으려고 얼마나 노력 중인데요.
사인회 가봅시다.
Go go. Camo camo.
몇 살이야? What is your name?
베로니카.
来てくれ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谢谢。
오빠 저 제주도에서 왔어요.
아, 진짜요?
네, 태국 사람들.
아, 진짜요?
제주도에서 왔?
왜 그렇게 기억하고 있지?
밥 먹어? 나도
아직 안 먹어.
끝났습니다.
네, 지금 팬미팅이 엄청 오랜만에 하는 팬미팅이었어요. 오랜만에 팬분들 보니까 좋았고 저 이거 선물 받았어요.
그 이상해 씨 캐릭터를 많이 주더라고요.
역시 넌 이상한 친구라서 그런 걸 줬는 건가?
그쵸. 저 이상하다고 그렇게 자꾸 이상해 주시는가 본데 감사합니다.
어쨌든 끝!
바비 형 등장!
뭐야? 아, 왜 이래? 진짜.
오, 진짜 듣기 싫어. 와.